20분쯤 걸어요. 20분.
20분이나
괜찮아요. 그래도 네.
걸어왔어. 아이고, 힘들게.
너무 먹고 싶어서 이거.
<laughs>
어제 전화하고 배달 안 되다 해서 제가 <laughs>
요.
네. 감사합니다. 너무 양이 너무 많죠.
우리 집을 어떻게 알고 전화했어?
전 네이버에 찾아봤는데 저는 이런 여기에 진짜 한국 사람이 파는 맛집 이모들하는 엄마처럼 내 집밥 먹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네이버에서 나왔어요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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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네, 첫 번에도 제가 혼자 여행 왔어요.
음,
첫 번에도 여기 가려고 했는데 걷는 거 조금 멀어서 아, 이번에는 무조건 난 꼭 가겠다 하고 왔어요.
어. <laughs> 버스라도 타고 오지 그랬어.
버스는 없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윤석열 모친 최성자가 아들의 대통령 취임식에도 오지 않을 만큼 며느리 김건희와의 결혼.